안녕하세요. 오늘은 윤서유튜브 언니와 콜라보 영상인데요. 주제는 어떻게 생겼을지입니다. 첫 번째는 키인데요. 키는 약간 중간 정도일 것 같네요. 저는 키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. 중간 정도니까 몇 킬로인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중간 키일 것 같아요. 이렇게 감상할게요. 그 다음은 머리카락인데요. 윤서유튜브 언니는 머리카락이 검정색일 것 같고 약간 긴 단발머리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반 검정색 머리가 아니고 살짝 갈색이 섞인 검정색 머리일 것 같아요. 이렇게 감상! 그 다음은 눈인데요. 눈은 엄청 초롱초롱할 것 같아요. 쌍꺼풀도 있을 것 같고 눈이 엄청 초롱초롱할 것 같아요. 눈이 엄청 초롱초롱할 것 같고 쌍꺼풀도 있고 좀 눈이 좀 예쁜 눈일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바로 코인데요. 코는 엄청 오똑할 것 같아요. 제 코가 좀 오똑하지 않아서 윤서유튜브 언니는 좀 예쁘게 오똑한 코일 것 같아요. 얘께도 아까 머리카락 액계처럼 좀 탱글탱글한 치즈몬 느낌이네요.
<laughs> 애교 감상할게요. 마지막으로는 바로 입술인데요. 윤서 유튜브 언니는 입술이 엄청 얇고 예쁠 것 같아요. 윤서 유튜브 언니는 틴트를 많이 바른 성격일 것 같네요. 틴트 아시죠? 그 화장품 틴트. 저는 틴트 대신 틴트밤이라는 색깔 나는 립밤을 바르고 있는데 윤서 유튜브 언니는 틴트를 많이 바를 것 같은 입술일 것 같아요. 입술이 엄청 얇고 예쁠 것 같아요. 애교 감상할게요. 여기까지 윤서 유튜버 언니랑 콜라보 영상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